4-1번 제일 싫어하는 거죠. 곡선 밖의 점 주고 접선 구하라는 문제. 맞죠? 암기 포인트. 뭐를 미지수로 잡는다?
곡선 위에.
그쵸. 접점을 미지수로 잡는다. 접점을 미지수로 잡는다. 근데 우리가 다항함수나 이런 거 다룰 때는 그 접점을 어떻게 해요? 뭐 t, ft라든지 a, fa 이렇게 두잖아. 맞죠? 근데 얘는 그게 안 됩니다. 왜? 양함수가 아니잖아. 맞죠? y는 이렇게 정리가 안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 접점을 x1, y1 해가지고 미지수가 두 개 등장합니다. 맞죠?
네.
그래서 식이 두 개 나와야 된다는 아주 번거로운 점이 있어요. 그래서 손이 많이 가고 좀 싫어요. 그래서 문제 4개 다 풀면서 좀 익숙하게 도와줄게요. 자, 1,1에서 타원의 근 접선의 방정식. 타원 예쁘게 안 그립니다. 1,1이에요. 맞죠? 이 꺼스. 아마 한 두어 개쯤 그릴 수 있을 걸로 보여요. 맞죠? 그러면은 접점을 미지수로 잡자. 어떻게 할까요? 이거를 x1, y1 이라고 할게요. 됐죠? 그러면은 어떻게 하냐면은 미지수 몇 개 등장했습니까?
두 개.
두 개 등장했죠. 미지수 두 개 등장했으니까 식도 두 개 나와야 될 거야. 첫 번째 식은 이거죠. 뭡니까? 일단 x1, y1이 저 타원 위의 점이니까 x1의 제곱 더하기 4y1의 제곱이 4라는 식이 하나 나올 거예요. 맞죠? 그 다음에 또 어떻게 하냐면은 이 접선의 방정식 우리가 구할 수 있죠. 왜? 접점이 주어졌으니까. 맞습니까? 그러면은 이 접선의 방정식은 어떻게 쓰냐면은 지금 x 곱하기 x 더하기 4배의 y 곱하기 y equal 4라고 할 때 이 중에 하나를 x1 맞죠? 이 중에 하나를 x1, 이 중에 하나를 y1으로 바꾸면 이게 바로 이 접선의 방정식이잖아. 맞죠? 그럼 이 직선이 지금 몇 콤마 몇 지나요?
1,
1,1 지나잖아. 그럼 x자리에 1 넣고 y자리에 1 넣으면은 어떻게 됩니까? x1 더하기 4y1 equal 4라고 하는 식이 나와요. 그러면은 문자 두 개, 식 두 개 나왔으니까 연립 방정식을 풀어주면은 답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알겠죠? 그러면 자, 이제는 그냥 풀어야죠. 뭐. x1 대신에 4 빼기 4y1을 대입할게요. 여기다가. 오케이? 그러면은 4 빼기 4y1의 제곱 더하기 4y1의 제곱이 얼마다? 4. 그러면 정리하면은 16 빼기 32y1 더하기 16y1의 제곱 더하기 4y1 제곱이 얼마 되겠습니까? 4. 그럼 20의 y1의 제곱 마이너스 32의 y1 더하기 12는 0. 맞죠? 그럼 4로 나누면 5y1의 제곱 마이너스 8y1 더하기 3는 0, 1, 5, 1, 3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렇게 되네요. 따라서 y1은 얼마거나 1이거나 y1은 얼마 나오겠습니까? 5분의 3 되네요. 그럼 y1이 1이면 x1은 여기다가 넣으면 나오잖아, 맞죠? x1은 0이 되고요. y1이 5분의 3이면 x1은 4 빼기 5분의 3, 4, 12. 그럼 이거 5분의 20 맞죠? 그럼 얘는 5분의 8이 되겠습니다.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건 뭐였다고? 접선의 방정식이잖아요. 그러면은 아까 이거 다 구해놨었거든? 맞죠? 그럼 여기다가 x1, y1만 넣으면은 식이 나오겠죠?
네.
아, 조금만 더 <laughs> 0, 0, 1 넣읍시다. 0 넣고 1 넣으면은 4y는 4 맞죠? 따라서 y는 1이라고 하는 직선의 방정식 하나 나오고, 그 다음에 5분의 3, 5분의 8 넣읍시다. 5분의 3, 5분의 8 넣으면 5분의 3, 5분의 8 넣으면 5분의 3x 더하기 4 곱하기 5분의 8의 y는 4라는 식 하나 나오죠. 그러면은 5 곱하면은 5, 4, 20 됐죠? 그리고 약분할 거 있나?
아니요.
어? 잠깐만. 그럼 왜 이렇게 안 예쁘게 나왔지? 5분의 8, 5분의 3. 아, 이거 x에 5분의 8 넣었어야 되네. 이게 8, 이게 3. 맞죠? 그러면 4로 나누면 4, 2, 8, 5. 그러면은 2x 더하기 3y는 5라는 식도 하나 나오죠. 그래서 요거 두 개. 할만합니까? 계산이 좀 복잡한데 어쩔 수 없어요. 하지만 그 논리 자체는 간단하죠. 미지 x1, y1 잡았고, 그러면은 문자 두 개 나왔으니까 식 두 개 나오고, 그 연립하면 답 나온다는 거예요. 오케이? 네 개 다 알려있는데 네 개 다 안 해도 되겠다. 찍어라. 몇 개 뭐 해줄까? 2, 3, 4번 중에서 한 개 찍으세요.
3번.
3번. 오케이. 난 네가 3번을 선택할 줄 알았지. 왜냐하면 아이들은 항상 3번을 선택하거든. 왜냐하면 1번을 했기 때문에. 자, 1, 3에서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라. 그러면 또 역시나 대충 선생님 쌍곡선은 어떻게 생겼어요? 에이 몰라 씨, 뭐 대충 그려. 맞죠? 너무 대충 그렸다. 그래서 대충 이렇게 해가지고 대충 뭐 두 개 이렇게 그려지겠지. 뭐 아닐 수도 있고. 오케이? 그럼 요거를 내가 x1, y1 식 몇 개 필요하다고요?
2개.
두 개. 가장 기본적인 식이 어디서 나온다고?
가장 기본적인 식 두 개 하니까 부담스러워하는데 사실 하나의 식이 거의 공짜잖아요. 어디서 나옵니까? 뭐 하면 나오는 거예요? 그냥 대입하면 나오는 거잖아요. x1, y1의 관계식이 말이야. 맞죠? 그냥 대입하면 x1의 제곱 빼기 y1의 제곱이 1이라는 식이 하나 나왔어요. 맞죠? 그 다음 접선의 방정식은 또 좀 쉽습니까? x1x 마이너스 y1y equal 1이잖아요. 그래서 이 직선 위에 몇 콤마 몇이 있어요? 1,3이 있죠. 그럼 1 놓고 3 넣으면 되죠. 그러면은 x1 마이너스 3y1이 얼마다? 1이다. 이게 두 번째 식 됩니다. 그럼 역시나 연립방정식 풀어주죠. 그럼 x1 대신에 1 플러스 3y1 넣어주면 계산하면은 이건 연립방정식도 좀 쉽겠다. 1 플러스 3y1의 제곱 마이너스 y1의 제곱이 얼마? 1. 그러면은 8y1의 제곱 더하기 6y1는 0 이렇게 나오네. 그럼 y1으로 2y1으로 묶어내면 4y1 더하기 3이 0이니까 y1이 얼마거나 0이거나 y1이 얼마다? 마이너스 4분의 3이 되네요. 그러니까 y1이 0이면 x1이 얼마 나옵니까? 1 나오고 y1이 마이너스 4분의 3이면 x1은 1 빼기 4분의 9 되잖아. 그럼 마이너스 4분의 5가 나오네요. 맞죠? 그럼 이제 넣으면 끝이죠. 접선의 방정식 여기다 써가지고 다시 하자. 그러면은 접선의 방정식 x1x 마이너스 y1y equal 1이었잖아. 맞죠? 그래서 0, 1 넣고 0 넣으면은 x equal 1이라는 식 하나 나오네요. 동의합니까? 또는 여기다가 마이너스 4분의 5 넣고 마이너스 4분의 3 넣으면은 마이너스 4분의 5x 플러스 4분의 3y는 1이라는 식이 나오니까, 맞죠? 양변에 마이너스 4 곱해서 정리하면 5x 마이너스 3y equal 마이너스 4라는 식도 나오네요. 그래서 이렇게 두 개가 되겠습니다. 됐죠? 이런 것들은 아이디어 자체가 그렇게 어렵진 않기 때문에 연습을 많이 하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